조별과제 발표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지금 자료조사 중이에요. 개강하자마자, 격리 끝나자마자 바로 조별과제. 단톡방이 <coughs> 단톡방이 세 개나 만들어졌어요, 지금. 모든 대학생들 화이팅! 신라면 건면. 면 투척! 왜?
오렌지 주스. 저는 국물과 같이 먹는 걸 좋아해서 국자에 먹을게요. 앞접시보다는 작은 걸로. 음, 음, 매콤하네. 물을 많이 넣어서 안 매우고 좀 밍밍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매, 매콤하네요. 음. 역시 라면은 개인이 끓여 먹어야 돼. 엄마가 끓인 건 너무 건강식이야. 소스 스프를 다 안 넣었나? 물이 너무 많았나? 아, 아.
진월까지 가지?
여기를 건너면은 섬이 있어요, 섬. 오늘 저기를 건널 거예요. 딸기 스무디. 아씨, 빨대 너무 많이 꽂았어. 맛있겠다. 배알도 별해는 다리 안전수칙. 이 정도면 물이 맑은 건가?
아니, 저까지 가야 돼.
아, 그래? 오, 나 날씬해 보이는데. 로맨틱하다. 로맨틱합니다. 우와, 전망대다. 와, 오랜만이네. 와, 대박. 뭐야, 이거 소금이야? 오늘 개학을 했습니다. 개강을 했어요. 그래서 개강한 지 꽤 됐는데 오늘 첫 등교. 새로운 가방을 맸습니다.
어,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 아무것도 못 찍었단 말이지? <laughs> 아무것도 못 찍었어. 결론적으로는 아주 좋았다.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나고, 친구들 아니지, 동기들이지? 굉장히 나를 반겨줬다는 게 좋았고, 첫 개, 첫 등교였는데 과제가 있다. 오늘은 모더니즘, 포스트 모더니즘을 배웠습니다. 지금 집에 다 왔고요. 이제 좀 화장 좀 지우고 싶네. 아... 힙하다. 올리브영점 가야겠다. 저는 이제 수업이 끝나고 신전 떡볶이를 너무 먹고 싶어서 먹고 지금 못된 고양이 가서 그 귀걸이 하나를 샀습니다. 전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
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그런지 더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중앙동에 와서 먹고 조금 아이쇼핑을 좀 하다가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집 앞에 벚꽃이 펴가지고 굉장히 예쁘거든요. 보여드릴까요? 엄청 빨리 폈어, 벚꽃이. 삼월 초인데 벌써 벚꽃이 폈답니다. 다른 나무는 그렇게 없는데 여기만 이렇게 폈어요.
저의 저녁밥입니다. 버섯이랑 안에 돼지고기 두루치기로 된 거 이렇게 버섯이랑 파프리카, 양파 볶고 두루치기 좀 넣어서 이만한 사이즈. 이걸 쏟아질까봐 이 정도. 잘 먹겠습니다. 먼저 양파를 음 버섯, 파프리카. 음 분명히 아까 신전 떡볶이를 먹어서 배불렀는데 또 지금 아홉 시 되니까 배고파가지고 음.
회전초밥집.
이게 크리스피 도넛인가? 저는 지금 수업을 다 끝내고 집에 가고 있어요. 아, 진짜 수업이 아침 일 교시부터 해서 여섯 시에 끝났습니다. 아니구나. 열 시부터였구나. 그래서 지금 벌써 어두워졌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동안 비가 와가지고 날이 좀 우중충합니다. 그러면 집으로 갈게요. 비가 와가지고 벚꽃이 다 떨어졌어. 어떡해. 어떡해.
아빠 차다. 숨어서 연락해야지. 유!
깜짝이야, 씨. 아씨, 깜짝이야. 아빠를 놀리는 맨날 위에서 놀리네. 저 짐만 있어.
아빠 나 이제 갈게.
집에 가지 마. 아빠가.